이동식 모듈러 교실 관련 업무 협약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교육부가 최근에 한국판 뉴딜 대표 사업인 그린스마트 미래학교 사업을 추진하고 있고요. 또 코로나19 상황에서 학생들의 교육 여건을 개선하기 위해서 이미 일부 교육청에서 이동식 모듈러 교실을 도입하기 시작했고, 이것이 학생과 학부모님, 교직원들로부터 매우 좋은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와 관련해서 생산업체가 많지 않고 또 비용도 커서 현장에 이제 어려움이 있어서 저희가 조달청을 통한 모듈러 교실 공급을 많은 교육청들이 희망을 하고 있는 상황이어서 오늘 이렇게 조달청에 업무 협약을 체결 요청을 좀 드리게 됐고요. 모듈러 교실이 굉장히 우수한 성능에도 불구하고 가설 건축물이기 때문에 소방 안전을 강화해야 한다는 현장의 목소리가 또 큰 상황입니다. 그래서 이 모듈러 교실의 수급과 또 소방 안전 확보에 대한 그런 실질적인 방안들을 마련하기 위해서 오늘 조달청과 또 소방청과 이렇게 업무 협약을 맺게 되었습니다.
그 아이들의 미래를 위해서 그러한 어른들이 만들어 놓은 제도를 조금씩 저희가 개선해 나가는 그러한 또 시발점이 됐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그래서 우리 아이들의 미래를 위해서 우리 어른들이 좀 더 협력해 나가서 새로운 미래를 열어가는 그러한 계기가 됐으면 합니다.
학생들에 대한 안전교육과 학교와 학부모의 안전한 교육 환경을 만들기 위해 안전을 생활하는 인재 육성의 지속적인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네, 지금부터 업무 협약서 서명과 교환식이 있겠습니다.
우리 아이들의 미래 교육을 향한 여러 가지 준비와 기반을 만드는 데 있어서 조달청과 소방청이 앞으로도 많이 관심 가지시고 협력해 주시기를 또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다시 한번 오늘 이 자리 마련해 주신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
업무 협약을 맺게 됐습니다.